안녕하세요. <laughs> 네, 위젤라 TV 시청하신 여러분들 반갑고요. 오늘 내적 성장 프로젝트 저희가 한 5주에 한 번꼴로 돌아오는데요. 이거 준비하기가 진짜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번에는 그 미움받을 용기 베스트셀러라서 한 번쯤은 들어봤거나 아니면 읽어봤을 책인데 이 아들러 심리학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좀 한번 훑어봐 드리면서 함께 얘기 나누려고 합니다. 근데 아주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얘기하자면 엄밀히는 아들러 심리학이라고 보기보다는 이 작가 있죠. 기시미 이치로와 고가 후미다케가 해석한 아들러 심리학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약간 그리스 철학, 아리스토텔레스나 뭐 이런 플라톤 철학 이런 것에 심취해 계신 분이라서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처럼 철학자와 청년이 이야기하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풀어갔고요. 그래서 해석에 있어서 조금 더 이분들이 집중하는 곳에 더 포커스를 맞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중심되는 내용이 굉장히 많고 또 그 안에 우리들이 생각해봄직한 내용이 많아서 같이 얘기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소개 안 하고 들어가는 거죠, 우리?
소개를 하려고요, 이제.
아들러만 소개하는 걸로.
<laughs> 네, 저희 소개하고 들어갈게요. 네, 여기 그 가까이 계시는 데미 무어 분께서 먼저 <laughs> 소개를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묵은지입니다.
데미 무어입니다 할 줄 알았는데 내가 해야지.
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모모입니다.
네, 미더덕입니다.
안녕하세요.
깊이
데미 무어입니다.
아, 죄송해요.
제정신들이 아니시군요. 아침에 지금 정신이 없으신 것 같은데.
잠을 못 자서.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늘 기필입니다.
네, 반갑고요. 저는 네, 더덕인데요. 네, 덕을 담당하고 있어 더덕인데, 네, 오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책에서 첫 번째 챕터가 이렇게 나와요. 트라우마를 부정하라. 5개 챕터로 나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챕터가 트라우마를 부정하라예요. 책에서 말하기는 과거를 인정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내 마음속에 어떤 힘든 것이 있을 때 그 원인을 내 마음속에 예전의 경험이나 사건으로 찾아가잖아요. 근데 그거를 인정하지 않아요.
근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 생각해 봤더니 과거가 어떤 상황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살아가는 모습이 똑같진 않잖아요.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자네가 불행한 것은 과거의 환경 탓이 아니네. 그렇다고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자네에게는 그저 용기가 부족한 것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부정, 도리도리 <laughs> 이렇게 생각했어요. 과거의 환경 탓도 있지, 그게 왜 없어 라고 생각했는데 논지를 따라가다 보니까 이제 진짜 소크라테스에게 <laughs> 걸려들듯이 논지에 딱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일면은 그래요.
김씨 표류.
맞아요. <laughs> 감동했군요, 갑자기.
이거 <laughs> 잘라주세요.
목이 메였어. 아니, 안 잘라.
너무하네. <laughs> 김씨 표류기. 네.
맞아요. 김씨표류기에 나오는 히키코모리 정려원인데, 히키코모리인데 너무 예뻐. <laughs> 말이 되나?
그거랑 그게 무슨 관계예요?
<laughs> 아니, 저렇게 안에서 지저분하게 사는데 저렇게 예쁠 수가 있나? 하여튼 그래요. 근데 그 히키코모리의 삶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저 사람한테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저렇게 되진 않았을 거라 우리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부모들도 얘 어떻게 하지, 뭐가 마음이 아플까 막 이러면서 굉장히 계속 보살피고 어떻게든 기분을 맞춰주려고 하고 세상 밖으로 좀 나오게 하려고 하지만 이들은 나오지 않죠. 이렇게 봅니다. 트라우마라는 것은 결정론이라고 봐요. 트라우마 이론을 이야기한 것이 누구인지 혹시 아시나요? 트라우마 누가 제일 먼저 얘기를 했을까요?
프로이드인가요?
네, 맞아요. 네, 프로이트는 무의식 속에 있는 것들을 그 심리학에다 이렇게 발견해서 딱 던져준 인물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전에는 이 사람의 원인이 뭐야? 뇌를 열어서 거기다 전기 충격을 가하거나 뭐 여러 가지를 했었는데 그거 말고 심층적으로 저 안에 무언가가 있어. 경험 속에. 그것이 무의식이야 라고 이야기해 준 분이 프로이트라면 그 프로이트가 이제 안에 트라우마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됐어 하고 결정론을 얘기해요. 너의 과거 때문에 현재는 이런 거야. 근데 그것에 대해서 반기를 든 사람들이 있어요. 한 사람은 적극적 반기, 바로 아들러입니다. 결정론 자체를 부정해요. 목적론으로 완전히 가 있고요. 이 중간 정도의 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게 융이라고 보시면 돼요. 트라우마 있을 수 있지. 근데 그 당신이 말한 프로이트가 말하는 모든 것을 성에 어떤 연결시키는 그것에 결정되는 건 아니야. 성적인 리비도가 모든 트라우마의 원인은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 것이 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과거의 원인에 무언가 그 무게를 두는 것과 현재 목적의 무게를 두는 것 사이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는 지금 네가 선택해서 지금 그러고 있는 거잖아. 아파하고 있는 거잖아. 너 핑계대지 마. 트라우마라는 건 없어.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하실 것 같아요? 네, 디피디님.
적극적으로 생각하면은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트라우마가 있다. 그러니까 과거의 기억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기억이 있으나 내 선택에 의해서 과거의 기억에 매달릴 것인지 아니면 그걸 떨칠 것인지 결정할 수 있다라는 면에서 보면 목적론이 되는 거고, 근데 그것이 너무 크기 때문에 벗어나는데 한계가 있을 수 있다 생각하면은 결정론이 되는데,
네네. 아, 제가 잘못 얘기했어요. 결정론은 내가 결정할 수 있다가 결정론이고 원인론.
결정론?
네, 죄송합니다. 원인론이라시는 거죠. 거기에 다 원인이 있다고.
네. 그러니까 저는 좀 약간은 그 아들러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지만 많은 경우는 사실 프로이드식으로 가고 있는 게 맞기 때문에, 맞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뭐 모르겠어요.
네. 네. 그죠. 네.
근데 저는 아들러 쪽을 지지하고 믿고 싶어요. 그게 훨씬 뭐라 그러나 적극적인 의미이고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의미를 내포하니까.
맞습니다. 네. 이 책을 이미 다 이제 읽으시고 <laughs> 숙지하시고 잊어버리셨죠?
아주 오래됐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걸 어떻게 기억합니까?
그러고 원래 사는 나의 어떤 방법적인 것들이 아마 지금 말씀하신 거랑 맞아 떨어져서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이 책에서 그 한쪽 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다. 그쪽 면을 얘기해주고 있고요. 저도 약간 반반 치키처럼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원인이 없는 지금 현재는 없잖아요. 그래서 있다라고는 얘기할 수 있지만 그 있는 현재에서도 선택할 수 있는 건 자신의 몫이다. 그 얘기를 한번 풀어나가 볼게요. 아까 그 히키코모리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바깥에 나갈 수 없다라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으로 불안과 공포 같은 감정을 지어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트라우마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거죠. 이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저 바깥에 나갈 수 없다는 목적 왜 만든 걸까요? 만일에 만들었다면? 네, 상상력을 동원해 보시고 <laughs> 감이 안 오시죠? 자, 볼게요. 어떠한 경험도 그 자체는 성공의 원인도 실패의 원인도 아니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받은 충격, 즉 트라우마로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경험 안에서 목적에 맞는 수단을 찾아낸다. 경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경험에 부여한 의미에 따라 자신을 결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뭐냐면 나의 아픔은 있는 건 맞아. 근데 그걸 어떻게 의미 부여할 것이냐에 따라 삶이 굉장히 달라진다는 거죠. 지금 일본에는 이런 히키코모리들이 되게 많아요. 부모의 등에 올라타서 방 안에서 게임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 근데 부모는 그거를 어쩔 줄 몰랐지, 낑낑 매죠. 그들이 원하는 건 무엇일까요? 이 김씨표류기에서는 정려원이 목적을 가지고 나오기 시작하죠. 어떤 목적?
마음에 드는 남자를 살리기 위한.
<laughs> 네. <laughs> 네, 자기가 공헌할 무엇이 생겨가지고 헬멧을 쓰고 바깥으로 탈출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렇게 방 안에서 안 나오다가 자신의 어떤 목적이 생기니까 나오더라고요. 근데 대부분의 히키코모리의 목적은 무엇이냐 하면 나를 염려해 주잖아요. 방 안에 틀어박혀 있으면. 누군가 나를 굉장히 걱정해 주거든요. 그것을 먹이로 계속해서 자기의 불행을 먹고 산다는 거죠. 나는 이 안에 있을 거야. 그렇지 않으면 나한테 관심이 없어질 것 같은 불안이 어느 정도 있다. 그것이 이 책에서 말하는 것이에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계속 나는 불안을 자초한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저는
근데 히키코모리의 특징이 뭐냐면 가만히 보면 인터넷을 통해서 바깥 세상을 보고 지금 정려원은 망원렌즈로 바깥 세상을 보잖아요.
네. 네.
그거 되게 신기한 것 같아. 그리고 정려원이 저 영화 속에서 그 당시에 싸이월드죠. 싸이월드를 되게 열심히 하는 걸로 나오거든요.
아, 네. 소통하고 싶은 욕망이 있는데.
있는데 그걸 이제 다른 데서 퍼온 걸로 하다가 나중에 그게 이제 그 당시는 일촌이죠.
네.
일촌들한테 발각되면서 폭탄을 맞죠. 그런 과정들이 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소통의 욕구가 없는 건 아닌데
관심 받고 싶죠. 그게 굉장히 큰 욕구라서.
근데 나를 그대로 드러내는 건 두렵고 그런 것들이 있는 참, 그러니까 인간이 참 묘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 인간의 선택, 과거의 경험으로부터 선택하는 거에 예를 들 때 저는 이 가수가 너무너무 딱 떠올라요. 그 여성으로서 치명적인 사건이 있었잖아요. 하여튼 그 보여주고 싶지 않은 비디오가 나돌아다니는 그런 사건을 겪었어요. 그냥 치명타죠. 이제 연예인 생활 끝이고요. 고개 들고 다닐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근데 이 사람은 다시 나와요. 세상 밖으로 나오고 결혼도 합니다. 이거는 엄청난 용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같은 사람이에요? 너무 달라 보인다.
아유, 네. 화장을 잘했어요. 네. <laughs> 원래 메이크업하면 예뻐요. 네. 네, 백지영이라는 가수인데 저는 이 가수를 용기를 저는 상당히 높이 평가해요. 이유는 내가 만일에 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나는 살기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걸 당당하게 어쨌든 그 아버지도 대단한 분이셨고 그 딸을 그대로 수용하셨고 그래서 다시 세상으로 나왔고 지금 뭐 그 OST의 여왕이잖아요. 부르면 무엇이든지 히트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고 뭐 가정의 뭐 우여곡절 문제는 지금 중간중간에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 키우면서 잘 살고 있거든요. 그걸 보면은 정말 과거는 과거에 의해서 내가 모든 것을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고 나의 선택으로 결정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 가수의 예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우리는 모두 어떠한 목적에 따라 살고 있다. 그 목적이 무엇이냐.
그 목적에 따라서 이 얘기도 해요. 사람이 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 분노가 생기잖아요. 화로 이렇게 울그락불그락 하잖아요. 분노란 언제든 넣었다 빼서 쓸 수 있는 도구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화란 게 당연히 그냥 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분노를 어떤 의미를 부여하냐에 따라서 현재 상태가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이미 분노란 것을 세팅했기 때문에 그 상태에 분노가 난다고 이 책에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인 거죠. 애가 <laughs> 먹으란 거 안 먹고 다 뒤집어 썼어. 이럴 때, 네.
저 사진은 연출일까요? 진짜일까요?
아, 아이가 스파게티를 다 뒤집어 쓴 저 사진은요. 연출일 수도 있지만 우리는 수시로 목격했어요. 아이를 키울 때. <laughs> 네. 다 목격했죠.
그럼 엄마가 성격이 좋은 거야. 저 상황 속에서 사진을 갖다 댈 생각을 했다는 건 성격이 좋은 거야.
네.
근데 마스크 모양으로 너무나 입 주변에 잘 칠해져 있는 걸로 보아 <laughs> 연출일 것 같아요.
<laughs> 네, 연출 사진. 네. 네. 저렇게 되는 상황일 때 부모의 입장에서 한 번씩 생각을 해보면 어떨 때는 너무 예뻐서 어구 그랬어 먹어봐 먹어봐 막 이러다가 어떤 때는 확 화를 내잖아요. 막 뺏어가지고 막 다 치우면서 벅벅 닦으면서 내가 못 살아 너 때문에 막 이러면서 화를 내기도 하고 왜 우리는 감정이 이럴 때마다 달라질까? 내 앞에 불쑥 끼어드는 차가 있을 때 어떨 때는 막 무슨 세상 끝날 것처럼 화를 내기도 하잖아요. 내 생명에 지장이 있는 것처럼. 그러다가 어떨 때는 또 아, 이제 바쁜 일 있나 보다. 혹은 내 딸이라면 뭐 그럴 수 있지.
어이, 마음이 넓으시네요. 저는 무조건 화를 내다가 어떨 때만 괜찮으냐 하면 어차피 찌그러져서 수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받아주셨네.
네. 네. 네.
아, 뭐 이참에 보험 처리하면 되겠네. 뭐 이런 느낌?
거봐요. 목적이 있잖아요. <laughs> 네.
목적론적.
그러니까요. 그렇게 그때마다 달라요. 아이들이 싸우는 거 볼 때도 막 이렇게 내가 정신없을 땐 지긋지긋하죠. 아, 좀 그만 좀 해라 막 이러는데 어떨 때 보면 아, 그래 둘이서 저렇게 툭탁거리고 싸우는 것도 둘이니까 하지. 그러면서 또 예뻐 보일 때도 있고 이게 참 사람 마음이 감정이란 것은 분노란 것이 원래 장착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현재 상태가 정해지는 것, 그래서 인간은 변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이 책에서. 당신, 네, 네.
근데 의미부여라는 것도 제정신일 때 의미부여가 되는 거지 제정신이 아니면 의미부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원인, 아 근데 그건 원인이라고 하긴 좀 그런 게 심리적인 그건 트라우마가 아니라 내가 그 전에 뭔가 그때 상황이 머리가 복잡했거나 바빴거나 이러면 생기는 거라서 이건 심리적인 트라우마하고는 좀 다른 것 같은데.
네. 나의 상황이 좀 달랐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복잡했다.
그냥 상황일 뿐이지 그거는 트라우마하고 또 관계가 없는 거라서 프로이드 루즈.
네. 그거랑은 좀, 루즈. <laughs> 네. 벌써 손을 들어줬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손을 내렸어요.
손을 내렸어요. 네. 이 책에서 처음에 이야기했던 게 이 두 작가가 있잖아요. 아들러 심리학을 해석해준 이 두 작가가 강의에 가서 이런 얘기를 들었대요. 당신은 지금 당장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보장합니다. 이래서 그 얘기를 듣고 화가 났대요. <laughs> 당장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말 잘못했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 아들러의 심리학을 들이파기 시작하면서 팬이 된 사람들이에요. 이 두 분이. 그래서 인간은 변할 수 있다는 거를 긍정하는 거죠. 그래, 변할 수 있어. 중요한 것은 무엇이 주어졌느냐가 아니라 주어진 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언제든지 어택 들어오세요. 여기 패널분들.
근데 그게 생각해보면 자칫 잘못하면 이게 지나친 계몽주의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래서 나의 마음의 세팅에 대한 것이 뒤에 계속 나오거든요.
프로이드는 계몽주의를 싫어해서 트라우마를 끌고 들어왔나?
그렇게 다 갖다 붙이시면 안 되죠. 네.
근데 시대수는 그게 대충 맞는데.
<laughs> 네. 네, 볼게요. 네.
그것도 자신을 받아들이는 거는 프로이드였다면은 거기에서 한 발짝 나아가는 건 융의 입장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네. 맞아요. 프로이트와 융으로 이제 보자면 내 내면을 탐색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필요한데, 그래서 지금 내면을 탐색할 때는 프로이트랑 융이 정말 좋은 도구인 것 같아요. 무의식을 탐색할 수 있는 도구를 줬기 때문에. 그런데 그거에 침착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내 내면만 파는 사람들. 에게는 아들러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현재를 살고 미래를 살기 위해서는 그것에 계속 붙잡혀 있지 마. 근데 저도 일면 지금 그 데미무어 묵은지님께 <laughs> 동의를 하는 것이 <laughs> 네, 동의를 하는 것이 현재 내 상태를 인정하지 않고 붕 뜬 가운데 나는 나의 결정을 하고 목적을 추구할 거야라고 하면 사실 그거 잘 안 되거든요. 헛발짓는 것 같아요. 뿌리가 없어서. 그래서 내 내면을 찾는 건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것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탈출할 것이냐. 그것을 또 계속 얘기를 해보는 거죠. 지금 불행한 것은 불행한 상태를 선택했기 때문이다. 아까 히키코모리처럼 모든 범죄자도 마땅한 이유가 있다. 아까 분노를 표출하는 거에 대해 얘기했을 때 이 책에서 막 청년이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이렇게 화가 났는데 어떻게 화를 안 내요? 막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럼 내가 화를 내는데 칼을 들고 있다고 해서 상대를 막 찌를 거냐?
그건 아니죠. 그건 너무 심하잖아요. 막 이러니까 <laughs> 거 봐라. 네가 선택할 수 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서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거는 그것도 약간의 과거의 경험 아닐까?
이상해.
예를 들어서 정말 총을 쏴본 사람이야.
네.
그런 사람이 또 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가끔 그 전쟁 영화 보게 되면 물어봐요. 최근에 제가 뭐 블랙호크 다운인가? 거기 신병이 왔는데 그 위 하사관이 물어보는 게 그거야. 너 총 쏘는 연습은 해봤겠지만 사람 죽여본 적 있어? 근데 전쟁터에서는 그런 일이 비일비재한데 너 그거 할 수 있겠니? 라는 거예요. 근데 한 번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의 차이가 분명히 나는 걸 생각해보면 그런 식의 질문은 저한테 만약 그 질문이 들어왔으면 그건 좀 옳지 않은 질문 아니에요? 이런 말이 나왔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이게 네.
저는 좀 심리학을 공부하고 임상에서 해본 사람으로 저는 이제 이 책을 보고 다른 책도 보면서 그냥 인간의 심리적인 상태와 행동 패턴을 특정한 한 이론으로 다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어떤 상황에서는 이 사람을 해석하기에 이런 이론이 맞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해석하기에 저런 이론이 맞기 때문에 모든 장면에서를 해석을 이렇게 하기는 힘든데, 이 책에서는 그런 해석을 하는 쪽으로 몰고 갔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걸로 오늘 <laughs> 이야기를 하셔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이렇게, 아니, 괜찮아요. 얘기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듣는 사람들도, 나 이해했는데?
사실 여러 가지 장면에서 보면 생물학적 관점 볼 수도 있고 그럴 거 감정이라는 거를 neuroscience 쪽으로 보면 또 말이 안 되게 또 나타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보는 입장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이러면서. 네. 네. <laughs> 맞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Neuroscience는 어떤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이 먼저 올라왔느냐, 생리학적 반응이 먼저 왔느냐, 생리학적 반응이 와서 감정이 나타나는 거다.
네네. 음,
그래서 행동 패턴은 생리학적인 어떤 분비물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다.
음.
이렇게 보기 때문에 좀 다를 수도 있고.
네.
그건 불교 쪽에서 얘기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다. 그 얘기해 주신 분이 그런 식으로 표현했거든요. 뭔가 외부 자극에 의해서 감정이 일어날 때까지 중간에 무슨 단계가 있는데 그걸 중간에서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뭐 이것저것 얘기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럼 그건 약간 아들러식?
네, 네, 뭔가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죠, 스스로. 네.
그거는 그분이 오셔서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야
그렇죠.
<laughs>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아시는 분이.
제가 잘 몰라서.
네. 그래서 감정이 올라오는 건 당연하다. 여기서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감정을 선택해서 내가 행동으로 할 것이냐는 선택의 몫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표출하는 몫은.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것 중에 아가톤이라는 이 개념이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은 선이란 뜻도 있고요. 자신에게 득이 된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자신한테 득이 되는 형태로 무언가를 택한다는 거죠, 인간은. 왜냐하면 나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불행한 상태를 택한 이유는 자신에게 득이 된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다고 스스로 결심하기도 하잖아요. 나 이대로 살래. 이게 편해. 그거는 변하지 않겠다고 결심했기 때문인 거죠. 왜냐하면 진짜 대부분 살던 대로 사는 게 편해요. 저녁 때 그냥 밥 두둑히 먹고 누워가지고 TV 보고 그냥 좀 그쵸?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또 똑같이 행동하고 제일 편하죠. 그냥 누가 나를 먹여 살려주면 제일 편하고. 근데 생활 양식을 바꾸려고 할 때 우리는 큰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살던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아들러 심리학은 용기의 심리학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사람들이 아들러 심리학을 불편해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그 운명론적 프로이드식은 내 탓이 아니잖아. 그 과거 때문에 그랬잖아 하고 나를 방어할 수 있는데 이거는 목적이 너에게 있고 선택이 너에게 있었잖아 하고 나에게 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불편한 거거든요.
근데 진짜 저거를 받아들이는 게 엄청난 큰 용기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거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살던 대로 다 살거든요. 근데 몇몇은 저 용기를 내보는 거죠. 그게 어디서 올까는 진짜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해서 계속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럼 용기는 뭐에 해당할까요? 저것도 심리일까?
이 용기요?
뭐라고 봐야 돼요? 전 뭐의 영역으로 보는 거예요?
제가 용기 때문에 한 5년 정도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무 데서 아직 답을 찾지 못해서 그래서 제가 오직 용기라는 책도 사봤는데 그 답은 없고 그냥 그 언저리 얘기만 계속 용기를 내래.
네. 아, 네. 용기를 내라, 니가. <laughs> 네. 네.
어디서 내라는지 잘 모르겠고.
그냥 좀 이거는 좀 다른 생각인데 저 용기가 말 그대로 그릇을 담는 용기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 그릇이 커지면 커질수록 용기가 더 커진다 이런 뜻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오, 상상력.
그릇은 어떻게 키울까요?
그릇이 커지더라도 거기 아무것도 안 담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빈 용기죠, 그냥.
예.
<laughs>
그릇을 키울 용기는 저는 이제 그릇을 키울 용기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
괜찮네. <laughs>
아, 네.
저는 그 생각이 지금 들어요. 어떤 아이디어와 외부의 아이디어건 내면에서 나온 거건 간에 어떤 아이디어와 타이밍과 에너지가 다
왜 안경을 벗으셨어요?
잘
맞아 떨어질 때 일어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요.
그러면 그건 외부적인 요인에 의한 거라고 보는 건가요?
용기의 출처?
네, 용기의 출처.
전 용기의 출처가 궁금해 지금.
처음에 그 아이디어를 출처, 그거는 내적 영감이거나 외부의 자극이거나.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출처가 불분명하더라고 용기가.
혹시 뇌에다가 어디다 이렇게 딱 자극하면 용기가 생기는 그런 게 있을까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그거 찾으면 이제 노벨상입니다.
그러니까.
네. <laughs> 네, 용기를 부여넣어줄 수 있는 자극점 하나 발견했어요. 막 이렇게 되면 완전.
아, 약 하나 만들면 대박이겠다.
그러니까요. 네.
자기계발서가 힘든 게 마지막에는 용기를 내거나 뭐 힘을 내거나 그게 출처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맞아요.
용기 나는 경우 있잖아요.
그죠.
한잔하면.
<laughs>
갑자기 용기가 불끈 나서.
그건 용기라고 볼 수 없어요.
그 뇌를 마비시킨 거죠. 네.
약간은 그럴 필요가 있지 않나? 그게 무슨 가바 수용체가 어쩌고저쩌고 했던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네.
뇌가 없어야 하는군요.
뇌가 그래서요.
용기.
이따가 나올 텐데. 네, 하여튼. 네.
변연계가 없으면 되겠네요. 불안을 생각하게 하는 부분이 없으면.
그게 없으면 이제 위험을 감수하지 못해서 큰일 나죠.
뛰어내리죠.
네네네.
과한 용기.
<laughs> 네네.
그거는 약간 그 용기가
용감하게 뛰어내리죠.
네.
아니고 환각 아니에요?
거의 그렇게 되죠. 그게 약간 기랑.
아, 차이가 미묘하군요.
<laughs> 맞아요. 균형점이란 게 이상하게 인간에게 있다니까요. 그걸 이렇게도 더 가지 않고 저렇게도 더 가지 않는 그 균형점에서 살지 않으면 확 가는 거죠, 한쪽으로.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더 나아가 볼게요. <laughs> 용기라는 얘기가 참 불편하게 했습니다. 우리를. 맞아요. 좀 불편하죠.
오늘 장표 많죠. 저희를 끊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장표를 끊으려고 여러분 얘기를 듣고. 네. 알프레드 아들러란 사람은 오스트리아 정신의학자였고 프로이트 융과 함께 심리학의 3대 거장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융도 잘 모르고 아들러도 잘 몰랐었어요. 요즘 와서 좀 알게 된 거죠. 긍정적 사고를 강조하는 개인 심리학 창시자고요. 자기계발서의 아버지로 네, 데일 카네기, 스티븐 코비 등의 영향을 미쳤어요.
그러네.
이분의 영감을 받아서 저런 책이 열심히 쓰여졌어요. 진짜 자기계발서죠.
시기적으로 보면 1870에서 1937이면 2차 대전 전이고 1차 대전 겪으시고 한참 그 계몽주의가 올라갔다가 한풀 꺾였다가 이분 되면 다시 올라간 거네. 그런 식이 되네요.
그랬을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계몽주의가 요 앞이잖아요.
저의 계몽주의적 시대가 있었거든요.
아, 네.
90년대 중반 정도.
네네. <laughs> 열심히 살자.
아, 본인 20대.
그래서 제가 그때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한동안 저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스티븐 코비 박사님 거 막 읽고, 막 데일 카네기 읽고, 열심히 읽었었는데, 근데, 가만히 보면 각자가 이제 그 자기를 찾기 위해서, 자기 인생을 위해서 가는 방향이 이분은 뭐 저렇게 뭔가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가는 쪽으로 해서 영향을 이렇게 줬잖아요. 근데 칼 융 같은 경우에는 자기 내면에 묶여있는 무언가를 풀어주는 것에 더 많은 비중을 뒀기 때문에 그거에서 영향을 받은 게 헤르만 헤세, 네, BTS.
BTS죠.
네. <laughs> 헤르만 헤세를, <laughs> 네.
헤르만 헤세의 BTS군요.
헤르만 헤세로도 영향을 갖고 BTS, 즉 방시혁에게 영향을 줬죠. 네. 그렇게 영향을 주기도 했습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용기 어디서 나온지. 불안하기에 나는 용기를 낸데 불안인데요.
불안하기에 나는 용기를 낸다. 네, 열등감을 얘기를 하거든요.
저건 원천을 얘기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그냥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용기를 내는 게 아닐까요?
네네, 맞아요. 네네, 지금 현재 머물러 있는 게 불안하다. 그런 걸 느끼는 거죠. 자, 나아가 볼게요.
전기자극으로 할까요?
네. <laughs>
그 개그를 <laughs> 다큐로 받아주시면 좋죠.
<laughs> 개그 그런 거 모르잖아요.
자, 네.
<laughs>
개그 모르는 사람이 여기 되게 많네. 네.
개알못.
네. 개그 아시는 분 한 분 계셔갖고 힘드시겠어요. <laughs> 네.
없는 걸로 개그는.
네.